저희가 드라이버 확인하고 로딩하는 것은 딱 한 번만 하면 족하기 때문에 여기서 했어요. 그 결과를 저장하기 위해서 드라이버 체크라는 걸 만들어 놨죠. 그러면 이제 connection을 받으러 오면 여기서 connection 받으러 와야 돼요. 받으러 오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if 문장 써가지고 if 만약에 드라이버 체크가 이제 그 false다. 여기 느낌표 한 개 붙이면 false입니다. False면 이제 그 throws 시키는 거예요. Throws, throws 해라, throw 해라, new 생성을 하시고요. 넘기는 얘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쌍따옴표 찍고 드라이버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제 써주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제 여기 드라이버 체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결과를. 됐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드라이버 매니저부터 connection을 만들어서 넘겨주는 걸 쓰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경고창이 없어졌죠. 드라이버 체크는 만들어 놓긴 해서 결과를 저장했긴 했는데 쓰지 않았어 라고 아까 전에 이제 노란색으로 경고창이 떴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이용해서 좀 이렇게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서버를 이제 restart를 해보시면요. Restart를 해보시면 이제 그 오류 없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저희가 그 객체 생성했다고 그냥 이렇게 보시면 db info static을 해가지고 여기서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했다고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뭐 했어요, 뭐 했어요, 뭐 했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시죠? 그래서 거기까지 실행이 됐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db info에서 저희가 static 블록에서 뭘 했냐면 드라이버 확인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드라이버 확인을 해서 이제 썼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 class forName에서 오류가 없으면 true로 바꾸고 뭐 syso를 이용해서 드라이버 확인을 했는데 이것도 이제 어디서 했는지를 좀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저희가 클래스가 db info고요. db info 밑에 이제 static 블록에서 이렇게 드라이버 확인을 진행을 했어요. 성공적으로 드라이버 확인을 했고요. 그 오류가 나면 오류난 부분을 또 출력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쓰시면 되고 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 드라이버 확인했다고 나오죠. 해서 썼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 init method에서 뭘 한다 이 정도 써주시면 되는데 어쨌든 실행을 했고 드라이버 확인을 해가지고 이제 로딩이 전부 다 끝났어요. 끝나서 돼 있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세요.
잘 됐네요. 그 다음에 이제 객체 생성 후 저장을 하는 것을 이제 쓰셔야 돼요. 저희가 JSP 시스템을 만들 거고 servlet을 이용한 것을 지금 만들 건 아니에요. 그래서 현재 그냥 JSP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틀을 완전히 바꿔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진행하면 멘붕에 빠지죠. 자바도 멘붕에 빠지고 이제 앞단에 있는 뭐 jQuery 지금 해야 되는데 jQuery도 멘붕에 빠지고, 그러니까 그 시스템 자체는 그냥 JSP 시스템으로 가실 거예요. 아시겠죠? 가실 거라서 그럼 이제 클래스가 뭐가 필요하지, 이런 거를 만드셔야 돼요. 자, 필요한 객체를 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이제 객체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com 점 웹장 점 이제 게시판 짤 거니까 보드에 보드 점 뭐 그 VO 객체 같은 거 필요하니까 VO 객체도 만들어야 되고요. 그 실제적으로 내보내려면 VO 객체 만드셔야 돼요. 데이터 저장하는. 거기서 이제 board VO 한 개 만들어서 저장을 하시면 되고. 근데 얘는 그 미리 생성할 건 아니에요. 필요하긴 한데 요거는 미리 생성하지 않아요. 요거는 이제 그 추후에 그 데이터 가져올 때 생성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com.웹장 보드까지는 똑같으니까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 웹장 밑에 이제 서비스도 미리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서비스 밑에 board list 뭐 서비스를 만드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개의 서비스를 다 만들어야 되죠. 이렇게 해서 리스트뿐만 아니라 view도 만들어야 되고요. View도 만들어야 되고 write도 만드셔야 되고 write 만드셔야 되고 업데이트도 만들어야 되고 delete도 만들어야 되네요. 업데이트도 만들어야 되고 delete도 만들어야 한다. 만드셔야 돼요. 그 다음에 뒤에 그 서비스, 얘네들 서비스에 그 필요한 것이 DB 처리를 해야 되니까 DB 처리하는 DAO 쪽을 건드려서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board DAO로 만들기로 하셨어요. DAO 이런 거 만드시는 걸 하시고요. 요 객체를 한 군데다가 때려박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인터페이스 method를 이름을 똑같이 해야 되고요. 실행하시려고 쓰시려면, 그러려면 걔를 강제하려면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Com 밑에 뭐 웹짱 밑에 저희가 메인 밑에 컨트롤러에다 만들었죠. 컨트롤러에다 똑같이 만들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그냥 서비스, notice list 서비스, board list 서비스 이런 게 전부 다 같이 들어가는 서비스를 만들어야 되고요. 서비스 안에 얘네들을 실행하는 저희가 그냥 서비스라고 method를 만들어서 처리를 하는 걸로 쓰시는데 이게 return 타입이 object예요. 그 return 타입에 해당되는 게 object고 딴 데서 접근해야 되니까 public이고 object고 return 타입 object, 파라미터로 넘기는 거 object, object. 그래서 obj 뭐 이렇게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throws 시켜야 돼요. Throws 이렇게 써가지고 blah blah 이렇게 해서 예외 처리 그냥 throws, throws, 그 다음에 exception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로 작성을 하시면 되세요. 저희가 이런 method들이 꼭 필요해서 얘네들 서비스 안에 있는 애들이 실행하려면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DAO를 만들어서 서비스에 집어넣는 걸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안에는 이제 setter를 만들기로 했죠. 첫 번째는 public에서 쓰는 게 만드셔야 되고 두 번째는 setter를 만듭니다. Public 쓰시고요. 그 집어넣고 마니까 void 정도면 되겠죠. 그래서 set 뭐 DAO 정도 해당되는 것을 만드시면 되겠고요. DAO 정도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 저희가 그 object로 봐서 캐스팅해서 넣는 걸로 예, 썼죠. DAO를 받아가지고 캐스팅해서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쓰시는 걸로. 아, 이 정도 쓰시는 걸로 하시죠. 뭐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하다. 그 throws 시키면은 귀찮죠. 예, 집어넣어서. 그 type mismatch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냥 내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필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게 필요한 게 있는데, 그 board DAO도 있지만, 이제 저희가 공통 모듈에 대한 것을 이제 서비스를 실행하는 놈이 필요하세요. 서비스를 실행하는 뭐 exe execute service 뭐 이런 객체를 한 개 만들어서 거기에 execute 정도의 method를 만들어 가지고요. 파라미터로 서비스를 받고요. 서비스를 받고 전달되는 파라미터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object로 넘기는 걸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물론 실행하다가 오류 나면 컨트롤러에서 잡기로 했기 때문에 저희가 컨트롤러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쓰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throws 시킵니다. Throws 시켜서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exception 정도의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개발해서 이 정도 쓰시면 되겠고 이때 이제 그 클래스 이름 출력하고 해야 될 일은 이제 맨 처음에 클래스 이름을 출력하세요. 클래스 정보 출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는 데이터 출력하세요. 넘겨주는 데이터 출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하시는 거예요. 실행 하시고 그 다음에 하실 일은 실행 결과가 나오겠죠. 네, 실행 결과 출력하고 이제 실행 결과를 넘겨주셔야 돼요. 출력과 넘겨줌. 이런 처리를 짜도록 만드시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예, 그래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그러면 이제 요거는 나중에 짜보고요. 저희가 요거를 이제 짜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쓰는데 요거를 쓸 때에 그 얘네들이 전부 다 데이터를 저장하는 객체를 생성해서 저장하는 객체를 만드셔야 되는데 그게 쓰는 게 요거예요. VO 객체죠. 데이터를 전달해서 쓸 때는 이제 데이터를 저장해서 필요에 의해서 생성 후 데이터 저장, 데이터 저장하는 객체, VO 객체고요. 요게 VO입니다. 얘네들은 이제 미리 생성해 놓고 뭐 두 번 다시 생성하게 만들지 말자 이러시면 좀 곤란하세요. 아시겠죠? 얘네들은 이제 그 사용자에 따라서 계속 new에서 생성해서 쓰셔야 되는 객체예요. 그래서 얘는 필요에 의해서 생성한 다음에 데이터를 저장해서 사용하는 객체, VO 객체에 해당이 되고요. 그 이쪽에 있는 거, 이쪽에 쓴 것은 서버와 함께 실행되면서 필요한 객체를 생성해서 저장해 놓는다. 이 필요한 객체라는 것은 처리에 관련된 객체예요. 처리는 두 번, 세 번 똑같은 거를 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요거는 처리에 관련된 거고 한 번만 생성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생성이 되도록 만들어서 사용하는 객체를 의미하세요. 그래서 필요한 객체에 대한 것을 썼는데요. 여기 뒤에 있는 거 요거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를 실행하는 요거는 이제 static으로 쓸 거니까 필요 없고요. 여기 저장해 놨다가 갖다 쓸 필요 없고 그냥 static, 전부 다 static, all static. 아시겠죠? Static으로 전부 다 쓸 거라서 상관이 없으시고요. 필요에 의해서 생성하는 저장 객체는 이제 그때그때 생성을 해서 쓰시면 되세요. 되셨나요? 예, 이런 게 필요하다 는 것을 이제 그 설계할 때에 데이터 여기 이제 DAO는 데이터 DB 처리할 때 DAO, DAO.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이제 처리하러 가는 것들은 서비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쓰는 컨트롤러가 필요한데 걔가 JSP입니다. JSP. 되었죠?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는 것을 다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슬래시 화면단 만드는 JSP 부분 만드시는데 슬래시 뭐 보드 밑에 뭐 list.jsp 만들어야 되고 예, 넣어 쓰셔야 되고요. list.jsp, 뭐 write view.jsp, write.jsp, write form.jsp, update form.jsp, update jsp, write delete.jsp 뭐 이렇게 만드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 저희가 view.jsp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write form form.jsp, 그 다음에 write.jsp, JSP가 필요하고 update form.jsp가 필요하시고 그 다음에 update.jsp가 필요합니다. 필요하시고 마지막 delete.jsp를 이제 만들어서 쓰시면 된다. 이렇게 자, 만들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전부 다 선언을 했습니다. 또 다른 거 있나요? 다른 거. 저장하는 객체, 이거 생성해서 어디다 저장해놔야죠. 요거 객체를 생성해서 저장해야 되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제 보시면 그 처리하는 것을 이제 저장하는 beans 이렇게 만들 거예요. Beans. Beans 만들어서 여기다 쓰시게 되고요. 되시겠죠? Beans 안에다가 이제 서비스를 저장하는 놈과 서비스 저장하는 map 객체를 한 개 만들고요. Map. 선언해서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DAO를 저희가 DAO 저장하는 map을 따로 만들어서, 그래서 뭐 서비스 map, DAO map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되셨나요? 서비스를 받아내는 method와 DAO를 받아내는 method, getter setter를 만들어니까 쌍으로 4개의 method를 만들어야 한다. <clears throat> 되셨죠? 네. 그 얘네들을 다 객체를 생성해서 여기다가 저장을 해놓는 거죠. 저장을 해놨다가 그 요 서비스는 URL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요. URL 저희가 servlet path라는 걸 이용해서 꺼내서 쓰시면 되고, DAO는 요 서비스에 의해서 이렇게 DAO가 결정이 되는데, 그래서 DAO는 그냥 board DAO로 쓰고 이렇게 서비스가 요를 서비스에다 집어넣어서 이제 그 실행하는 걸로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무엇을 만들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한번 게시판인 경우에 무엇을 만들어야 되는지 이렇게 보셨고요. 그 외의 것들은 이제 조금씩 해나가면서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VO 객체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확장되어 있는 거를 이제 그 왼쪽 방향키를 눌러서 전부 다 닫았어요. 이렇게. <laughs> 귀찮아서 왼쪽 방향키를 막 누르면 닫혀요. 이렇게. 또 열어서 자, src 부분에다가 Java Resources src 부분에다가 이제 board VO 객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com 웹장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이제 new 하시고 클래스 파일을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죠. 내부에 클래스 파일은 이제 보드에 해당되는 거니까 여기 com.web장에 보드라는 시스템을 만들 건데 데이터를 저장하는 VO 패키지 만들어서 사용할 거예요. 패키지는 VO인데 그 얘는 데이터를 저장한 게시판 데이터 저장하는 board VO예요. VO입니다. 라고 해서 만드시면 되겠고 finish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만드셨으면 이걸 가지고 이제 그 기본 생성자 그냥 쓸 거고요. setter나 getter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집어넣거나 꺼내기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데이터들이 뭐가 있는지 보시면 되는데 글번호가 필요해요. 글번호. 글번호가 필요하고 이 DB랑 맞춰 보시면 돼요. 내용이 필요해요. 제목도 필요하네요. 제목.
제목이 필요하고 내용도 필요하고 작성자도 필요하고 작성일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조회수 둘, 넷, 여섯, 예, 조회수까지 필요합니다. 되시겠죠? 적당한 타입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타입은 글번호는 long 타입으로 만들면 되겠죠. Long 타입 number 이렇게 만들면 되고, 얘네들 전부 다 타입은 그 각자 알아서 만드시는데 접근을 할 수 있는 거는 private으로 접근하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getter setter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가져가고 집어넣을 수 있도록 만드는데, 이렇게 만드는 제일 큰 이유가 framework에서 이렇게 만들도록 유도하고 있다. 이렇게 안 만들면 property가 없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JSP에다 데이터 뿌릴 때도 property를 이용하게 되는데 EL객체 쓰면서 property를 이용하는데 그때 쓰는 게 getter입니다. Getter. 변수 이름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private으로 만들고 사용합니다. 글번호 했고요. 그 다음에 private 쓰시고요. 타이틀은 제목이 string이 되겠죠. 타이틀 이렇게 쓰시고 보통은 이제 이렇게 계속 이어붙이기를 해서 이렇게 밑으로 짝짝짝짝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목이 됐고 그 다음에 내용은 content, 작성자는 writer, 작성일은 원래 데이트 타입으로 쓰는 게 좋겠지만 그냥 화면에 뿌릴 용도로 쓰기 때문에 문자열로 만들어서 가져올 거예요. 패턴에 맞춰서. 그래서 이제 그냥 그 string으로 만들고요. write date 이렇게 쓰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hit, hit는 long 타입, hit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걸로 쓰세요. 네. 쓰시고요. 여기까지 됐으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source, 중간에 source, generate, getter and setters 클릭, select all 하시고 예, select all 쓰시고 됐으면 generate, 그 hit 밑으로 after hit 밑으로 generate 해서 만들면 getter setter가 다 만들었어요. 자, 데이터 확인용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source 하시고 generate toString method toString 쓰시고 필드가 다 선택이 되어 있고요. After는 hit가 아니고 밑으로 내려보시면 set hit가 있어요. set hit. 제가 그 위에 커서가 있기 때문에 그 히트 밑으로 지금 커서가 있어서 거기에다가 하겠다 그러는데 여기 after를 잘 정하시면 돼요. After set hit 밑으로. 그래 보기가 좋죠. 그죠? toString method generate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set hit 밑으로 이제 만드시는 걸로 작성을 하시면 돼요. 저장. 네. 해서 만들어 둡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가장 필요한 중간에 파라미터로 넘겨야 되거나 이제 결과를 담아야 될 VO 객체를 만들었어요. 얘를 만들어야, VO 객체를 만들어야 뭘 할 수 있어요? 이런 클래스들을 만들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클래스들을 이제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만들어서 쓰는데, DAO 먼저 만들어 볼까요? DAO. 그 위에서부터 아래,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자꾸 올려가면서 만드시면 그냥 DAO 먼저 만들고 서비스를 만들면 서비스가 DAO를 사용하기 때문에 DAO가 있으면 오류가 안 나는데 DAO가 없는 상태에서 만들기 시작하면 DAO를 만들고 다시 돌아와야 돼요. 그러니까 DAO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그 board VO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세요. New 하시고 클래스를 만든다 만드시고요. VO 패키지가 아니라 DAO 패키지이고요. DAO도 여러 가지 쓸 수 있기 때문에 DAO 패키지 따로 만들어 주시고요. board DAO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Finish 눌러 주시고요. Finish. 여기서 필요한 게 뭐 어떤 게 필요할까요? 이런 얘기인데요. 자, 이제 필요한 method들을 한번 선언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필요한 method들, 저희가 리스트에 관련된 게 필요하겠죠. 리스트 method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view method 필요하겠죠. View method 필요하고요. View method, view method가 필요한데 view 할 때 조회수 1 증가를 시켜야 돼요. 아시죠? 그래서 increase라는 method가 필요하세요. 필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어넣을 수 있는 이제 write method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update method 필요하고요. Update method 필요하고요. Delete method가 필요해요. Delete method가 필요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리스트에서 paging 처리를 하잖아요. 그럼 paging 처리를 위해서 그 전체 데이터를 가져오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get 뭐 total row, total row 전체 줄에 해당되는 데이터를 가져오자. 뭐 이렇게 해서 사용되는 method가 또 필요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하다 정도를 이제 아시면 되고요. 그래서 필요한 method를 정의를 하고 이것에 대해서 어떨 때 사용을 하지 이런 것들을 좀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원래 설계하실 때 이제 클래스 이름만 딸랑 설계하면 안 되고요. 여기서 사용되는 변수, 그 다음에 사용되는 method들을 이제 설계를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걸 이용해서 쓰십니다. 그래서 DAO 부분에서 저희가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썼으니까, 자, 1번 이제 게시판 리스트를 받아오려면 이제 public 쓰시면 되겠죠. Public, 얘를 리스트를 가져오면 데이터가 여러 개 들어가 있는 리스트가 나온다. 자바 util의 리스트인데 board VO가 들어가 있죠. Board VO가 들어가 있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렀습니다. Import 때문에 들어가 있는 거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리스트 method고요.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파라미터 넘기는 건 아직까지는 없어요. Throws 시키시고 exception을 throw 시키자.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쓰시고요. 그 오류를 면하게 하기 위해서 return null 정도 사용하시면 일단은 method는 다 만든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에 1, 2, 3, 4, 5, 6, 7 해가지고 작성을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1, 2, 3, 4, 6, 7. 자, 그 다음에 이제 만드셔야 될 게 그 1-1 게시판 리스트를 할 때 전체 게시판, 전체 데이터 개수 구하기를 하셔야 돼요. 구하기를 하시는 게 public 쓰시고요. 전체 개수니까 long 타입, 전체 넘버가 long이니까 글번호가 long이니까 long 타입으로 return 타입으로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get total row, 뭐 total row 정도에 해당되는 걸 그걸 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제 저희가 이 데이터를 검색을 해온다. 그럼 조회할 때의 검색에 대한 조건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검색에 대한 조건을 여기다가 쓰셔야 되는데 현재는 없으니까 그냥 넘기시고 throws 시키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throws exception 이렇게 해서 exception을 throws 시키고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그 return, 얘는 return 뭘 return하면 좋을까요? return 이거면은 long 타입이니까 기본 데이터가 0이죠. 0. 0 이렇게 세팅해서 넘기는 걸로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0 됐죠? 그 다음에 1, 2, 3, 4, 6, 7 만들어서 실질적인 데이터를 처리하는 걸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은 이제 게시판 글 보기 해당되는 것을 가져오셔야 되고, public 가져오면 board VO 객체가 나와야 돼요. VO, 그 다음에 view method 가로 열고 넘버가 들어가겠죠. long 타입으로 넘버가 들어가야 한다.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쓰시고 return 쓰시고요. return. 얘도 참조 변수니까 null 그냥 쓰시면 됩니다. 참조 변수는 전부 다 null. 그리고 그 null 대신에 다시 1, 2, 3, 4, 5, 7 하셔가지고 얘를 코딩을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2-1 2-1 조회수 1 증가. 게시판 글보기를 할 때는 그 조회수 1 증가를 해주시면 좋은데 이거는 그 리스트에서 글보기로 올 때만 처리하는 method입니다. 근데 이제 method 만들 때는 그거랑 상관없이 다 만드셔야 돼요. 필요한 method는 다 만들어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public 조회수 1 증가니까 그 전달되는 건 아무것도 없겠죠. void 쓰시면 되겠고요. 그 얘가 만약에 그 업데이트를 할 거라서 업데이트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런 걸 확인하고 싶어요. 아시겠죠? 업데이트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려면 이제 long 타입이나 integer 타입, 우선 integer가 나오니까 integer로 쓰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 조회수 1 증가니까 increase 정도에 해당되는 것을 보고 그 넘버를 넘기면 되겠죠. long 타입으로 넘버를 넘겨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integer니까 return 0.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세 번째 게시판 글쓰기, 게시판 글쓰기에 해당되는 것을 글쓰기. 이게 shift 키가 잘 안 눌려져서 저도 글쓰기 <laughs> public return 타입은 이제 integer insert인데 integer로 return 타입 만든 걸 하시고요. 그 다음에 write 글쓰기니까 write 정도 해주시면 되겠고 VO가 필요하죠. board VO VO 쓴 다음에 사용하는 걸로 쓰시죠. 그 다음에 아, 이거 throws를 전부 다 안 썼네요. 여기서 처리하지 말고 뭐 throws 쓰시고 exception 예, 처리를 해라. 이렇게 이제 전부 다 쓰시는 걸로 하시죠. 네. 작성하시는 걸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도 그냥 integer니까 return 쓴 다음에 0 쓰시면 되겠죠. 0 글쓰기. 자, 패턴은 그 밑에 패턴은 이제 비슷비슷해요. integer로 쓰고 write 해당되는 것을 이제 쓰니까 3번, 4번, 5번 뭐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게시판 글 수정 쓰기 다음에 글 수정이 되고 4번이죠. 글 수정이 되시고 얘는 이제 4번에 해당이 됩니다. 4번 게시판 글 수정이고 update board VO를 가져와야 되는 게 맞고 0이 맞습니다. 그 밑에 게시판 글 삭제 5번. 게시판 글 삭제가 필요합니다. 삭제. 삭제가 필요한데 method는 삭제한다 delete. Delete 정도면 되겠죠. Delete 필요한 거는 long 타입으로 넘버가 필요하죠. Long 타입으로 넘버를 전달하면 되겠다. 아, integer니까 return 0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물론 1, 2, 3, 4, 5, 6, 7 만드셔야 돼요. 만들어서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